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육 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제가 한번 챗지피티에 일억 버는 방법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오늘은 좀 프리하게 시작할 건데요. 좀 다른 방향으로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챗지피티로 제가 일억 버는 방법을 알려줘 했더니 어, 한번 튕기더라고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여기서 저는 에이아이 언어 모델인 챗지피티이며 일억 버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라고 튕기네요. 그리고 추가 정보를 제공하시면 더 나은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그리고 무엇을 찾으시는 건가요? 까지 반문하는 그런 응답을 받았는데요. 이거 보면서 와, 이거 진짜 사람인가? 거의 사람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이제 투자를 앞에 붙여봤습니다. 투자로 일억 버는 방법을 알려줘 이렇게 붙여봤는데 보시면 답변이 일억 원을 얻기 위한 투자 방법은 다양하지만 투자는 항상 가장 높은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쵸? 맞는 말이죠. 따라서 투자를 하기 전에 자신의 상황과 목표를 고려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목표 항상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건데요. 그리고 또한 투자는 항상 가장 안정적인 방법은 아니므로 위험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답변하고 있었습니다. 정말로 주옥 같은 그런 응답이네요. 그리고 총 이제 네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데 이거 보고도 와, 놀랐습니다. 한번 읽어보시죠. 다음은 일반적으로 수익성이 높은 투자 방법. 엄청나죠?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채권 투자, 펀드 투자. 보통 투자를 이제 네 가지 정도로 하잖아요. 보면은 이제 주식 투자입니다. 주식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주식시장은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시장 조사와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답변이 왔고요. 그리고 부동산투자. 부동산은 일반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가치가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투자는 초기 투자금이 크죠. 그리고 유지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초기 투자가 필요합니다 라고 답변을 했고, 그다음 채권투자. 채권은 주식과 달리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채권은 주식보다 수익률이 낮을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파악을 하고 있네요. 또한 채권의 수익률은 금리 변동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따라 수익성이 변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 펀드 투자인데, 펀드는 여러 개의 주식, 채권 등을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투자하는 방식 맞죠?
요즘에는 이티에프로 주로 투자를 하죠. 어, 그리고 펀드는 투자자가 직접 투자할 필요 없이 전문적으로 운용되기 때문에 투자의 편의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수익률은 주식이나 채권에 직접 투자하는 것보다 낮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추천도 합니다. 위의 방안, 방법들 중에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투자 방법을 선택하고 충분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라고 답변했고요. 그러나 위험을 완전히 없앨 수 없으므로 항상 투자할 때는 위험 요소, 이거 진짜 별 다섯 개짜리죠. 위험 요소를 고려해서 고려하고 그리고 또 이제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물어봤습니다. 부의 추월 차선으로, 제가 부의 엠제이 드마코의 부의 추월 차선을 항상 읽거든요. 한, 어, 네 번, 다섯 번, 거의 여섯 번 정도 읽은 것 같습니다. 벌써 육 회독 했는데요. 정독으로요. 부의, 부의 추월 차선이라는 그 키워드를 붙여서 일억 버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어, 총 여섯 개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네요. 보면은 부의 추월 차선으로 일억 원을 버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이제 창업하기. 창업은 큰 도전과 위험이 따르지만 성공 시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아이디어와 열정으로 창업을 시도해 보세요. 두 번째, 부동산투자. 항상 빼놓을 수가 없죠. 부동산은 일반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가치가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상황을 파악하고 매수와 매도 시기를 잘 파악하여 투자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답변이 왔고요. 세 번째, 주식투자. 주식투자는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투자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선진국의 대기업 주식에 투자하면 안정적인 수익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식시장은 항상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요. 시장의 변동성을 미리 예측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건데요. 블로그나 유튜브 운영을 하고 있죠, 지금. 블로그나 유튜브를 운영해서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높은 퀄리티, 컨텐츠 제작과 꾸준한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 제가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지금 여러 방안으로 지금 여러분들께 어, 좋은 투자 인사이트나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려고요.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파괴적인, 어떻게 보면 이제까지 제가 찍어왔던 영상과는 다른 그런 시나리오를 이렇게 구상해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네. 어, 앞으로도 더욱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믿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 부동산 중개가 있습니다. 부동산 중개 통해 중개 수수료를 얻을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상황을 파악하고 높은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부동산 거래를 찾아 집주인과 거래를 체결해 보세요. 이건 공인중개사를 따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 온라인 쇼핑몰 운영. 이것도 대박 터트린 사람이 많습니다. 어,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고요. 단 경쟁이 매우 치열하죠. 높은 퀄리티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해서 고객들에게 인기 있는 것이, 인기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했고, 이외에도 상속, 복권 등 일억 원이 얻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고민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좀 어떤 이런 이제 버그라고 할까요? 이런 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진짜 대답이면요. 책, 어, 자기 개발서를 제가 자주 읽는데 자기 개발서의 핵심 포인트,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핵심 포인트만 이렇게 말해준 것 같습니다. 역시나 어, 카카오, 그리고 네이버, 구글, 진짜 C급할 수 있는 그런 챗지피티의 진면목을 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어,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인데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가지고 여러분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